오늘의 책, 거미 아난시.
거미 아난시. 나랑 엄마랑 같이.
열린 어린이 그림책 아샨티 옛 이야기라고 적혀 있어요.
뭐.
뭘까요? 제럴드 맥더맛 글 그림, 윤인웅 옮김. 와, 이거는 무슨 모양인가요?
아, 회오리.
회오리 같아요.
핸드폰 앱.
핸드폰에 와, 큐알코드 찍는 것 같이 보였구나.
미로.
미로처럼도 보이고요.
핸드폰 앱 이렇게 조그만한 거 그.
어떤 건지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마도 설명이 있을 거예요.
약간 제가 아까
어, 이거는
가나 초콜릿.
가나라고 써 있어요.
가나 초콜릿.
가나 초콜릿의 가나가 아니고요. 아프리카 가나인 것 같아요. 자, 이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린 제럴드 맥더멋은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 미시건주 디트로이트에서 태어났고요. 어, 세계 각지의 설화를 애니메이션과 그림책으로 만드는 분이시래요. 푸에블로 인디언 설화를 바탕으로 만든 태양으로 날아간 화살로 칼데콧상을 받았고요. 이 거미 아난시도 아프리카 민담에 담긴 이미지의 세계에 매료되어서 탄생한 첫 번째 그림책으로 역시 칼데콧 아너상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아프리카 가나가 표시되어 있고 어머니와 아버지께라고 하고 시작하나 봐요. 자, 작가의 들어가는 말부터 볼게요. 아프리카에 전해져 오는 수많은 민속, 신화, 전설, 민담들은 그 자체가 아프리카와도 같습니다. 신화는 평범한 것을 마술적인 것으로 바꾸어냅니다. 신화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신화는 삶의 존엄을 알게 하고 삶의 기쁨을 표현하게 합니다. 오래 전해져 오는 이런 이야기들은 어린이들로 하여금 어른으로 살아갈 삶을 준비하게 하고 그 사회가 일궈온 문화 속으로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 한 사회는 유지되고 그 문화는 다음 세대로 끊임없이 이어져 갑니다. 이 이야기는 오랜 전통과 역사를 지닌 아샨티에 전해 내려오는 것입니다. 아샨티 사람들은 아프리카 서북부에 위치한 가나라는 나라에 사는 민족입니다. 가나는 대양과 사막 사이에 열대우림이 우거진 푸른 땅입니다. 이 터전에서 아샨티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사백여 년 동안 전하며 지켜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부터 섬세한 금속공예와 아름다운 비단을 짜는 솜씨로 이름나 있습니다. 아샨티 사람들은 비단에다 해와 달, 천지창조, 천체, 우주의 그물망, 그리고 거미 아난샤, 아난시와 같은 그들의 예술과 민담에 등장하는 풍부한 상징들을 수놓습니다.
아난시는 아샨티 사람들에게 영웅입니다. 이 우스꽝스러운 친구는 짓궂은 장난꾸러기이자 지혜롭고 사랑스러운 거미입니다. 그는 자신보다 큰 적과 맞서 싸워 이기고 돌아오는 영리하고 약삭빠른 친구랍니다. 인간적인 특성을 지닌 거미 아난시는 짓궂은 장난을 일삼아 숱한 어려움에 빠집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아난시의 모험담 가운데 하나랍니다. 짜잔. 아난시. 그는 아샨티 사람들에게 거미로 알려져 있어. 아샨티 땅에 사는 사람들은 콰쿠 아난시의 이야기를 아주 좋아해. 옛날 옛날에 아난시에게 여섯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은 이름이 큰일 났다였어. 그는 멀리서 생긴 큰 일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었거든. 둘째 아들의 이름은 길레기였어. 목마른 셋째 아들은 강물 다 마셔 였대. 넷째 아들은 누군가 하면 먹잇감 손질이었고, 다섯째 아들의 이름은 돌 던져였어. 그리고 막내 아들은 이름이 방석이었는데 아주 푹신푹신했어. 모두 아난시의 훌륭한 아들이었지. 이렇게 여섯 아들이 있었대요. 큰일 났다, 길레기, 강물 다 마셔, 먹잇감 손질, 돌 던져, 방석.
방석.
어느 날 아난시는 집을 나서 멀리 가게 되었어. 집에서 아주 먼 곳이었어. 아난시는 그만 길을 잃었어. 큰일이 나고 만 거지.
큰일 났다가 봤겠죠.
그랬을까? 네. 어이구, 어떻게 됐어?
어이구, 빠진 것 같은데.
물에 빠졌고?
물고기가 잡아먹을 것
어떻게 됐어? 물고기가 아난시를
잡아.
울컥 삼켰나 본데. 집에 있던 큰아들 큰일 났다가 소리쳤어.
아싸.
아빠에게 큰일 났어! 그는 이런 일을 아주 빨리 할 수 있거든. 그래서 형제들에게 바로 알렸지. 길레기가 말했어. 다들 나를 따라와! 길레기니까 길을 잘 만드나 봐. 그가 나서자 길이 만들어졌지. 그들은 서둘러 갔어. 여섯 명의 형제들 아빠 아난시를 구하러 갔다네. 아빠는 어딨지? 아빠 어디 있을까?
물고기 입속.
큰 물고기가 아빠를 삼켰어. 아빠는 물고기 뱃속에 있어. 어떻게 했을까? 셋째의 강물 다 마셔가 한 입에 꿀꺽 물을 다 삼켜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물고기가
강이 싹 사라져버렸어. 강은 사라지고 아빠를 삼킨 물고기만 남았어. 그러자 넷째 먹잇감 손질이 물고기 배를 갈라서 아빠를 구했지.
재밌다 이거.
짜잔. 바로 그때 더 큰 일이 생겼어. 아빠는 구했는데, 물고기 뱃속에서 아빠를 구했는데 이건 누구야? 누가 나타났어?
벌벌새.
매 한 마리가 나타나 아난시를 물고 하늘로 치솟은 거야. 빨리! 네 차례야! 돌 던져! 돌은 매를 명중시켰고 아난시는 하늘에서 떨어졌어. 다음 여섯째 이름이 뭐였지?
그 방석.
그렇지. 그러자 방석이 아빠를 구하러 뛰어갔어. 그래서 폭신폭신한 방석 위에 아난시는 사뿐히 내려앉았지. 거미 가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가 아주 아주 행복했어.
엄마가 없네.
근데 엄마는 어디 갔지?
그날 밤 모두 집에 돌아오는데 콰쿠 아난시가 숲속에서 뭔가를 발견했어. 이게 뭐야?
구슬 같은데.
빛나는 큰 구슬인데? 이야, 신비롭고 아름답다. 이거 우리 아들에게 주어야지. 하고 아난시가 말했어. 날 구해준 아들에게 주어야겠다. 그런데 여섯 아들 중 누구에게 상을 주어야 하지? 아빠를 구한 게 누굴까?
여섯 명, 여섯 마리.
맞네.
니아메, 저 좀 도와주세요. 오, 니아메! 하고 아난시가 불렀어. 니아메가 누구지?
얘 같아.
아샨티 사람들에게 니아메는 세상 모든 것들의 신이었대. 신에게 도움을 요청한 거야. 아난시는 니아메에게 이렇게 부탁했어. 이 아름다운 빛구슬을 좀 갖고 계세요. 우리 아들 중에 누가 이걸 가져야 하는지 알게 될 때까지요. 그래서 신이 구슬을 가지고 있네.
그래서 형제들은 겨루었어. 누가 이 상을 받아야 하는지 결정하려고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해도 결정을 할 수 없었어. 그들은 밤새 입씨름을 했고 니아메는 이걸 지켜봤어. 그러더니 세상 모든 것들의 신 니아메는 아름다운 하얀 빛을 하늘로 들고 갔어.
에이.
그리고 하늘에 놓아두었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아직도 거기에 있어. 언제나 거기에 있을 거야. 오늘 밤에도 거기에 있지.
나도 보러 가야지.
거미 아난시는 세계의 여러 위대한 민담 영웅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는 장난꾸러기이고 짓궂은 사건을 일으키는 거미고 항상 자기보다 힘도 세고 수도 많은 적과 싸워 이기는 현명하고 사랑스러운 영웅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난시가 길고 힘든 여행길에 오르는 것으로 시작해서 물고기와 매에게 공격을 받고 여섯 아들의 도움으로 죽을 고비에서 벗어납니다. 그런데 어느 아들에게 상을 주어야 할까요? 아난시는 만물의 신인 니아메의 도움을 받아 지혜롭고 감동적으로 이 어려움을 풀어냅니다. 제럴드 맥더멋은 이 유명한 옛 이야기를 다시 들려주며 옛 것과 새로운 것이 어울려 만든 조화를 보여줍니다. 그는 대담하고 선명한 색상에 아프리카 전통 문양과 아샨티 언어 리듬을 얹어 세계의 어린이들이 재미있게 보고 읽을 수 있는 그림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책 거미 아샨티였어요. 그래서 이 문양은 결국 무엇이었나요?
어, 만, 맞네. 전에 돌 던져다.
맞아요. 이 친구들이 여기에 이런 각종 문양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는 우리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가나라는 어, 이 아프리카에서 많이 쓰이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각종 문양들을 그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이미지로 풀어냈던 거예요.
돌 던져.
여러분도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다면 오늘 밤 이 문양을 생각하면서 잠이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책 거미 아난시였습니다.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참 방석해놓은 돌 던져.
안녕.